이번 시간에는 양면 하트를 접어보겠습니다. 양쪽이 모두 하트 모양이 나오게끔 접어보겠습니다. 먼저 칠 점 오 센티미터 정사각형 종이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칠 점 오 센티미터 정사각형 종이를 반을 접습니다. 반을 접으신 다음에 펼쳐서 반을 중심으로 다시 마주보게 양쪽으로 문접기 해줍니다. 문접기 해주신 다음에 반대로 돌려놓으시고 가로로 길게 놓으신 다음에 다시 반을 접어주세요. 접어주신 다음에 펼쳐서 반 접은 선을 중심으로 다시 반을 접어서 다시 한번 펼쳐서 한 칸에 반을 접어줍니다. 반대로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중심을 향해서 반을 접어주신 다음에 펼쳐서 접은 한 칸에 다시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중심을 들어서 끝을 뾰족하게 펼쳐서 양쪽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중심에 있는 사각형을 뾰족하게 삼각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위에 뾰족한 부분에 반을 꺾어주세요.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이렇게 다 접으셨으면 그대로 반을 중심으로 접어주세요. 접어주신 다음에 중심을 향해서 밑에 있는 부분을 접어 올려줍니다. 반대쪽도 중심이 뾰족하게 마주보게 올려줍니다. 접기선을 꼭꼭꼭 내어주신 다음에 펼쳐서 중심을 잡고 옆을 펼쳐서 접기선대로 눌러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반대쪽도 중심을 잡고 옆을 펼쳐서 접기선대로 접어서 넣어주세요.
앞뒤가 똑같은 양면 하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양면으로 하트가 모양이 나오는데 색깔이 틀리게 두 가지 색깔로 나오는 하트 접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칠 점 오 센티미터 정사각형 종이를 준비해주세요. 칠 점 오 센티미터 정사각형 종이를 반을 접습니다. 반을 접으신 다음에 펼쳐서 한쪽은 반을 중심으로 접으신 다음에 반대쪽은 뒤로 접어주세요. 뒤로. 뒤로 접어주신 다음에 중심을 향해서 가로로 길게 반을 또 접습니다. 접으신 다음에 중심을 향해서 한 칸을 마주 접어주세요. 접어주신 다음에 다시 펼쳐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한 칸의 반을 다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요 접어진 요 한 칸에 요 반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반대쪽도 접은 요 작은 한 칸의 반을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세요. 잘라주신 다음에 접으시고 펼쳐서 눌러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펼쳐서 눌러 접어주신 다음에 중심에 있는 부분은 뾰족하게 만들어줍니다. 끝은 다시 살짝 굴려서 반을 접어 올려줍니다. 반대쪽도 반을 접어 올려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여기 반칸을 가위로 잘랐습니다. 자른 부분을 속을 펼쳐서 눌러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펼쳐서 눌러 접어주신 다음에 중앙에 있는 사각 부분을 뾰족하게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끝을 다시 한번 반을 접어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그대로 반을 접습니다. 그럼 양쪽이 모양이 다른 색상이 나왔어요. 그런 다음에 중심을 향해서 마주 접어줍니다. 접기선을 꼭꼭꼭 내어주신 다음에 접은 선을 펼치고 중심을 누르신 다음에 옆을 펼쳐서 접기선대로 그대로 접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반대쪽도 중심을 펼쳐서 접기선대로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양면 하트가 색깔이 틀린 하트 접기였습니다. 예쁘게 접어보세요. 이것도 여러 개 많이 접어서 계속 연결 연결해서 이렇게 리스로 만드셔도 되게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하트 접기 해보세요. 감사합니다.